여기 그렇지. 풀백이 약간 미드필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 압박이 미드필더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 또 보면은 풀백이 여기 있죠. 카르바할의 깔끔한 어시스트.
검색창에 그냥 한글로 피온대낙 치시면 이렇게 피온대낙.com이라고 나오는데요. 업계 최저 금액인 700원, 그리고 초고속으로 여러분들의 계정에 들어가서 대낙을 해드리는 피온대낙 업체 소개해드려보고요. 피온대낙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자, 여파유아 반갑습니다. 여파 전술하 구독하 알람 설정.
여파 전술아 구독하.
자, 오늘 전술 4-2-2-1-1 들고 왔고요. 풀백의 바둑알 배치를 약간 중앙 지역으로 배치하면서 미드필더화 시켜가지고 측면 오버래핑보다는 하프스페이스 침투, 뭐 측면 사이드 미드필더와의 연계, 또 이제 볼란치와의 미드필더 숫자 싸움을 우위로 점할 수 있는 변형 4-2-2-1-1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변형이라고 해서 공격 미드필더 진영의 변형이 아니라 풀백의 안쪽 배치, 그걸 잘 해주셔야 되는데 4-2-2-1-1 찾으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르바할과 프랑가르시아 이렇게 안쪽으로 배치를 해놨죠. 클릭했을 때 이 선수의 영역 상에서 우측 풀백이 요 안쪽으로 좀 들어오게끔, 왼쪽 풀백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오른쪽 공간, 왼쪽 공간을 더 잘 쓰는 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센터백도 더 내려주세요. 그래서 약간 이 라인이 이렇게 약간의 좀 덜 휜 U자 느낌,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포백 라인을 형성해서 바둑알 배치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전술 넘어가서 원톱은 뒷침, 넓은 지역 03 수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전방에 대기하셔도 좋습니다. 중앙 공미는 자유역할, 해박 침투 33 해주시면 되겠는데, 여기선 내가 공격수 타입을 쓰신다. 뭐 이를테면은 뭐 음바페 호나우두, 호나우두 호날두 이렇게 뭐 공격수 두 명을 쓰고 있는 구성이시면 넓은 지역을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나는 공미 성향이다. 그러면 자유 역할 놓으시고 약간 풀맵 위주로 가시는 게 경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양쪽 측면 사이드 미드필더들은 측면의 위치, 해박 침투, 뒤에서 침투 03수삼 해주시면 되겠고요. 볼란치 둘은 33 참여도만 해주시고 센터 커버가 아니라 그냥 사이드 커버 기본 세팅으로 놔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 이걸 추천을 드리냐면 풀백이 바둑알 배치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볼란치가 공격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상황에서 풀백이 중앙지역 수비를 먼저 1차적으로 해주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볼란치 둘을 센터 커버 아니라 사이드 커버로 놓으면은 풀백의 뒷공간으로 빠지게끔 좀 더 유연한 수비 라인을 형성하게 하게끔 이렇게 사이드 커버 놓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센터백은 13 참여도 해주시고 양쪽 풀백은 서포트 런을 중앙 지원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4-2-2-1-1에서 풀백을 이렇게 안쪽으로 쓰게 하기 위해서는 오버랩이 아니라 중앙 지원, 그리고 수비 참여도 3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 전술 넘어와서는 수비 스타일은 본인들의 스타일에 맞게, 공격은 긴 패스, 폭 5, 박스 안쪽 7, 요 정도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경기 안에 들어가서 요 풀백들의 위치 선정 한번 잘 봐주시고, 요즘엔 이렇게 바둑알 배치를 좀 유연하게 가져가면서 미드필더 수싸움이나 중거리가 빌드업 상황에서의 좀 안정감 도모하는 것들이 좋기 때문에 플레이에서의 이 풀백들의 위치 선정이나 볼란치와 풀백의 수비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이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공격 시에도 사이드 미드필더와 중앙 톱, 공미들의 역할들도 잘 봐주시면 좋을 거고요. 가보죠! 자, 요거는 어쨌든 풀백을 써서, 자, 하프라인 넘어오기 전까지 일반적인 빌드업을 하시되, 넘어오면서는 이제 볼란치가 올라오고, 자, 풀백 보면 지금 안쪽에 있죠? 풀백 이렇게 침투 명령 내려놓고 하프 스페이스 들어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LMRM과의 연계, 그럼 이렇게 열립니다. 그럼 cutback도 이렇게 풀백이 받아줄 수 있고요. 여기, 그렇지. 풀백이 약간 미드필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 압박이 미드필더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 또 보면은 풀백이 여기 있죠. 카르바할의 깔끔한 어시스트. 미드필더 자리에서 풀백이 프리한 상황에서 올라와 버리니까 풀백을 통한 전개가 상대 입장에서는 되게 까다롭게 들어올 겁니다. 측면이 아니라 인버티드, 중앙적으로 들어와주면서 풀백이 어시스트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 자, 넘어오기 전에는 뭐다? 똑같이 그냥 기존에 있는 422 하나하나처럼. 그러다가 볼란치 잡고, 자, 풀백이 또 여기 있죠. 안쪽. 아예 사이드는 아니라는 거야, 항상. 지금도 프랑그레시아가 중앙지역에서 와주니까 아주 연계가 수적인 우위가 만들어지면서 깔끔하게 나오는 거죠. 벨링엄 가자. 아, 심리전 좋았네요. 파워슛 한 다음 ZD 심리전하고 DD 심리전 내주고 마무리. 그렇지. 풀백의 오버래핑, 벨링엄의 헤딩. 요게 바로 요 전술의 묘미죠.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시켜 놓고 언더래핑, 크로스 마무리. 벨링엄 뺏었는데 왜 볼이 다시 가냐 저로.
마무리! 음바페 마무리. 디로스 무섭고요. 가자! 역습! 오케이, 역습으로 일단 마무리 하나 하고요. LMRM의 뭐 역습 시에 측면 활용하는 거는 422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태생적인 장점이니까. 음바페! 비니시우스의 살신성인 수비. 아, 풀백이 지금 사이드가 아니라 안쪽으로 파고들죠. 카르바할 지금 하프 스페이스에서. 그러니까 약간 LMRM이 사이드 있어주고 이런 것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자, 지금도 약간 카르바할이 약간의 안쪽 느낌. 파워슛! 풀백의 조금은 색다른 배치, 요걸로 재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풀백 여기 있어주죠? 풀백이 또 안쪽에 있어주고, 여기 이렇게 안쪽에 있으니까 뭔가 미드필더처럼 쓸 수 있죠. 자, 지금도 카르발 여기 아래쪽에 프랑가르시아 위치, 이런 거 이제 Q 눌러서 침투시켜 놓으면 이렇게 하프 스페이스로 딱 들어가주면서 어그로 끌리고. 자, 요번 422 하나하나 풀백의 안쪽 배치를 통해서 사이렌 침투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박스 안으로 침투시키는 하프스페이스 공략의 풀백도 될 거고요. 그게 아니면 뭐 중앙지역에서 볼란치랑 같은 라인 선상에서의 볼 소유, 요런 미드필더 수적인 우위에서의 싸움도 될 거고요. 이제 침투시키면 역습 수비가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수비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그냥 침투시키지 말고 점유하면서 플레이를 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422 하나하나에서의 나오는 전개들도 있는 세팅이니까 일반적인 플레이도 해보시면서 재미를 좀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422 하나하나 추천드리고요. 영상 댓글에 많은 또 글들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